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울어라 울어.
사실은 제가 여러 번 떨어지고 13년 세월을 우리 시민 여러분과 땀을 같이 흘리면서 사람이 된 사람입니다. 저는 그러전에 백성현이가 이렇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더 겸손해질 수 있었고 더 진짜로 우리 시민들을 잘 모셔야 되겠다고 하는 생각이 저 마음에 철철 넘치고 흐르는 이유가, 제가 논산을 다니면서 시민 여러분의 손을 잡고 그 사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제가 잘 해야 되겠구나, 이런 많은 다짐을 했던 사람입니다.
울어줘야 드라마가 나오고 와이프를
때에 따라서는 눈에서 눈물은 흘리지 않았지만 가슴 속으로 울어본 그런 남자입니다. 저는 우리 선민식당에서 칼국수를 먹고 콩나물국밥을 즐겨 먹는 사람입니다. 돈이 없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여러분과 함께 그렇게 어울리고 싶은 사람입니다. 저를 아마 칼국수 집에서 콩나물국밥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저는 그렇게 여러분과 함께 눈높이를 함께 하면서 더 잘날 것도 없고 더 나을 것도 없는 그런 사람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고 싶었었던 이 백성현입니다. 제가 사실은 정치는 아주 오래전에 시작을 했습니다. 아주 제가 고등학교 3학년 때부터 제가 대건학교 학생회장을 하면서 정치의 꿈을 꾸었고, 그때 임덕규 의원께서 저를 픽업하셔서 정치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참으로 오랜 세월이 흘렀지만 저는 절대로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저보다 나은 사람이 있으면 그분이 먼저 할 수 있도록 양보하고 밀어주고 또 조언하고 그러면서 걸어온 많은 세월이었습니다. 왜? 저는 부족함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채우고 메꿔야 될 시간이 필요했고 그런 노력이 필요했기 때문에 이만한 세월을 견뎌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시장은 자격이 있어야 됩니다. 적어도 우리 12만 시민을 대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논산을 빛낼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 지방선거는 대한민국의 가치를 회복하고 논산을 빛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시장이 되어야 된다. 끊임없이 훈련과 교육과 단련을 통해서 담금질된 이 백성현이가 여러분의 앞에서 우뚝 서고자 합니다. 여러분, 저는 이 시장이 대단한 자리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만 제가 꿈꿔왔던 그런 시장, 그것은 바로 시민 여러분의 자존감을 높이고 한 분 한 분이 백성현이라는 시장이라서 약간 행복하고 그런 시정을 펼치고 싶은 저의 큰 욕망이 있기 때문에 그 많은 세월을 포기하지 않고 기다릴 수 있었습니다. 이 백성현이가 시장이 되어서 시민 행복 시대를 열겠습니다, 여러분. 적어도 시장은 논산에 먹고 살 거리를 만들어내고 새로운 생각과 새로운 행동으로 논산을 빛낼 수 있어야 됩니다. 저는 정치권에 오래 있었지만 저는 그런 정치가처럼 그렇게 행동하지 않았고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제가 시장이 되어도 정치를 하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